안녕하세요. 알레오TV입니다. 오늘 3월 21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 중요한 소식이 하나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가총액부터 보고 가도록 할 텐데요. 시가총액 2.664조 달러, 24시간 기준으로 5.7% 크게 상승했고요. 비트코인 점유율 49.8%, 이더리움 점유율 15.8%, 가스비는 40기위 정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점유율, 비트코인 24시간 기준으로 7.9%, 이더리움 9.2%, 바이낸스 코인 9.3%, 솔라나 13.2%. 솔라나 상승률이 진짜 어마어마해요. 지금 솔라나, 바이낸스 코인 둘 다 왔다 갔다 해요. 시총이 비슷하거든요. 근데 솔라나가 아마 4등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스택스 제가 항상 얘기를 하죠. BVM 레이어 2, 비트코인 레이어 2 중에서는 얘가 제일 유명합니다. 25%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일코인 24시간 기준으로 7.3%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알레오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 중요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제 mainnet 업데이트로 가는 길 이렇게 해가지고 부사장이 올렸는데 한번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mainnet 테스트 계획. 2주 전 우리는 알레오 mainnet의 기준과 진행 상황을 투명하게 업데이트하겠다는 약속을 발표했습니다. 모든 개인이 온라인에서 개인정보를 보호할 권리가 있다는 우리의 믿음은 우리를 이 순간으로 이끌었습니다. 즉, 실제로 지식이 전혀 없는 네트워크를 만들고 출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백지에서 시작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mainnet 출시 계획, 성공에 필요한 기능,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사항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블로그에 올렸어요. 여러분들도 그 블로그에 오셔서 자세하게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프로그래밍 가능, 사적인 무허가. 우리는 프로그래밍 가능, 비공개, 무허가성이라는 세 가지죠. 한 개, 두 개, 세 개. 알레오 핵심 원칙을 충족하는 mainnet을 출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생태계 파트너를 만나 모두에게 가장 중요한 일련의 기본 기능을 확립했으며, 이를 통해 자신감이 있는 mainnet 출시에 필요한 최소 승인 기준을 정의를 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잡혀가는 것 같아요. 기능과 각각의 수용 기준을 검증하기 위해 알레오 재단 구성원뿐만 아니라 더 광범위한 알레오 이해관계자 커뮤니티의 테스트 사례가 정의되고 합의되고 있었습니다. 아래에 설명된 각 기능에는 최소 허용 기준을 충족하고 네트워크 출시 준비가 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스트레스가 증가하는 세 가지 특정 테스트 사례가 있습니다. 라고 해서 아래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알레오 BFT 합의, 이거는 이제 그 알레오 같은 경우는 POS 그리고 POW 두 개가 있죠. 그 두 개에 대한 내용, 그리고 클라이언트 동기화에 대한 내용. 여기 보시면 이제 신속한 업데이트를 위한 CDN snapshot, 이게 중요하고, 노드 간 효율적이고 직접적인 데이터 공유를 위한 P2P gossip, 이것도 이 두 개가 중요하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완벽하게 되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 그 다음에 프로그램에 배포하는 거, 코인베이스 퍼즐 같은 경우는 POW죠. 그 다음에 staking POS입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문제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staking 한번 보겠습니다. ARC 0038, 그 다음에 ARC 0037, 이게 지금 GitHub에 나와 있더라고요. 이게 중요해요. POS로도 해야 되고 POW로도 해야 되잖아요. 이게 그 내용에 대한 건데, 사용자는 알레오 크레딧을 검증자에게 staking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커뮤니티 파트너인 데목스 랩스는 프로그램 수준에서 ARC 0038을 구현하는 노력과 해당 구현에 대한 감사를 주도하여 접근 방식이 안전한지 확인을 합니다. 데목스 또한 staking에 더 많은 유연성을 제공하기 위해 유동 staking 프로토콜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staking이 아니라 검증자에게도 staking을 할 수 있고 개인이 또 staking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든다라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ARC 0038에 제한이 되었습니다. GitHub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검증인 작업 분리 0037입니다. 이거는 알레오 시스템 INC라고 해서 알레오 재단에 소속되어 있는 회사인데, 여기는 ARC 0037을 주도하고 구현 및 설계 사양을 발표했으며 이 사양은 ARC 0037에서 검토 및 테스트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또 다른 커뮤니티 파트너인 퍼즐, 그리고 퍼즐 아시죠? 이거는 POW죠. 0037은 별도의 출금 주소를 제공하여 검증인의 보안 부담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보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bond public 동안 검증인 위임자는 변경 불가능한 출금 주소를 지정하여 hotkey가 손상된 경우 검증자 자금을 확보합니다. 청구되지 않는 크레딧은 claim on bond public 실행 시 다시 주소로 전달됩니다. 그러니까 오류가 없게끔 만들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지금 이런 얘기를 보니까 그 알레오 재단이 있고 뭐 하청이라고 해야 되나? 같이 서브로 개발하는 이런 팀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메인을 좀 잘 탁 해가지고 이끌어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강력한 네트워크 테스트 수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완전히 공개되고 허가가 필요 없으며 알레오 mainnet의 모습과 가장 유사한 또 다른 testnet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이죠. 얘가 진짜 마지막 testnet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커뮤니티는 처음부터 알레오 이야기의 일부였습니다. mainnet 출시를 위해 함께 모이는 동안 우리는 테스트 노력을 지원하고 준비 상태 확인하기 위해 생태계 전반의 파트너와 긴밀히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알레오 재단뿐만 아니고 다른 타 재단, 뭐 파일코인도 마찬가지겠죠. 물어보고 있다라는 거죠. 네트워크가 첫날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도 매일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는지 확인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mainnet이 끝이 아니고 mainnet이 시작이다. 이런 얘기겠죠. 이는 진정한 팀의 노력이고 우리는 이러한 중요한 테스트를 각각 완료하기에 진행 상황 모든 사람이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격주 업데이트를 보려면 이 게시물을 다시 참조하시고 커뮤니티 통화를 통해 정기적인 업데이트를 디스코드에서 확인을 하세요 라고 합니다. 디스코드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디스코드에 들어와 보니까 또 새로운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공유하는 시간을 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3월 15일 날 코어 개발자, 메인 개발자들의 미팅입니다. 그 미팅에서 나온 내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 격주 행사로 지속적으로 네트워크 관련 개발을 논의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사업은 업데이트, 실행 계획 및 질의응답 세션으로 정기적으로 개최하면서 재단, 그리고 probable 및 생태계 간의 협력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미팅의 하이라이트 중요하죠. 자, 격주. 자, 이제 알레오 같은 경우는 2주에 한 번씩 격주로 이런 개발팀 회의를 통해서 현재까지 진행 상황에 대해서 알려준다고 하니까 이건 좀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맨날 이제 마냥 기다리기만 했는데 2주에 한 번씩 이런 소식이 나온다라는 거는 아주 좋은 현상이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알레오 커뮤니티 전반의 협업 활성화를 위해 설립이 되었습니다. Mainnet action plan. 자, 알레오 BFT 컨센서스, 클라이언트 동기화, 그리고 공개 비공개 transaction, 프로그램 배포, 코인베이스 퍼즐 중심으로 출시한 필수 기능 및 최소 허용 기준의 자세한 논의가 필요하다. 자, 로드맵에 대한 개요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하죠. 현황. 현재 DevNet 테스트는 50%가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퍼즐 통합은 얘가는 진행 중에 있습니다. 몇 퍼센트가 됐는지는 몰라요. 향후 주요 이정표는 이와 같습니다. 4월 1일까지 DevNet 테스트를 완료하겠다. 이 테스트를 완료하겠다라는 거예요. 4월 1일까지. 굉장히 이제 정확한 날짜가 표시가 되니까 좋네요. 그리고 4월 1일까지 퍼즐 맞추기, 이것도 4월 1일까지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4월 1일 예정된 ARC 3738 감사. 감사는 뭐냐면 POW와 POS가 정확하게 작동하는지 감사팀에게 감사를 받겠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5월 달에 코드를 동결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완전하게 감사가 끝나고 제대로 작동이 하면 코드를 동결해서 이제 뭘 할까요? mainnet에 들어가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는 방금 이제 이야기한 내용에 대한 테스트이고요. 이거는 이제 GitHub 나온 내용들. 그리고 아래 보면은 자, 그 다음 단계 조치 이것도 있어요. ARC 0037에 대한 이건 POW입니다. DevNet과 카나리아 네트워크에 대한 지속적인 테스트 및 검증. 오케이. 그리고 퍼즐 구성 요소의 통합 및 그리고 합의된 허용 기준 충족. Provable, 그 다음에 OP 코드 가스 가격에 대한 프레젠테이션 특징으로 하는 다음 회의를 준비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회의 때 이 내용에 대해서 나오겠죠. 아마 제 생각으로는 자, 여기 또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네요. Testnet 3, 지금 현재 하고 있는 testnet 3입니다. 이거 제대로 작동하지는 않아요. 운영 중단이 발생하여 사용을 중지할 예정입니다. GitHub의 mainnet branch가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즉각적인 계획은 테스트 또한 개발을 위해 모든 사람이 공개적인 사용할 수 있고 안정적으로 버전 테스트를 하는 것입니다. EOM에 의한 업데이트를 기대합니다. Testnet 3는 이제 잠정적으로 중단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오류가 많았고 버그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 테스트가 이제 마지막 그 파일코인으로 따지면 이제 Space Race mainnet에 바로 한 단계 되기 전에 원래 testnet 3가 그게 됐어야 됐는데 아직 준비가 좀 미흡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4월 1일까지 완료가 된다. 그리고 조만간에 testnet, 마지막 testnet이 4월 1일이 코드가 이제 적용이 되고 나면, 코드가 동결이 되고 나면 5월 달에 테스트가 나오고 이 테스트가 정확하게 돌아가게 되면은 5월 말에서 6월 정도에 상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알레오 팀에서 나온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알레오에 대한 이런 정보들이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는 시간을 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정확하게 날짜를 딱 짚어주니까 좋네요. 굉장히 빠르게, 근데 거의 다 왔다라는 생각이 정말 들어요. 예, 정말 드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고요. 저희 알레오웍스에 투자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